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요즘 서울 인근 지역이 아닌 서울 내 주요 권역에서 프리미엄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주거지를 꿈꾸는 분이 많으시죠? 하지만 현재 부동산 시장을 보면 주거지 관련 규제가 너무 강화되어 쉽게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서울 부동산 시장은 이미 과포화 상태가 됐으며 전세 대란이 일어나고 집값이 꾸준히 상승해 점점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지어지는 아파트보다 조합원을 모집하는 아파트를 선호하는 분이 자연스럽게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조합원으로 가입하면 굳이 전용 통장을 만들지 않아도 되고 자격 조건도 까다롭지 않아 부담 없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마케팅이나 각종 부수적인 비용이 들어가지 않고 토지 매입, 건설 등을 조합원끼리 해결하기 때문에 비용이 절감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서울시 동작구 이수역 인근에 들어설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에 관한 정보를 자세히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가 들어설 사당동과 방배동 일대가 현재 정비사업이 진행되고 있어서 강남권 신흥 부촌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처럼 미래 가치까지 갖춰서 많은 분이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우선 위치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백육십일 다시 오십오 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칠 층 총 열두 개 동, 평형대는 오십구, 팔십사, 백삼십팔 제곱미터로 나뉘어져 모집할 예정입니다. 현대건설이 시공하는 힐스테이트 동작하이팰리스 일 차에 이어 찾아오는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중소형 평형대가 인기를 끌고 있다 보니 대형 평형대가 많지 않죠. 하지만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에는 대형 평형대까지 갖춰져 있어서 사 인 이상 가족이 거주할 만한 곳을 찾는 분의 수요까지 모두 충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천사백팔 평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작은 도서관, 돌봄센터, 스크린 골프장, 카페, 라운지 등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므로 입주민의 삶의 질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실내에는 풀옵션 가전제품이 제공돼 시스템 에어컨, 식기세척기, 드럼 세탁기, 건조기, 전자레인지, 인덕션 등 다양한 가전이 제공될 예정이라 만족도가 높습니다. 입지 조건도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는 사 호선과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을 갖췄습니다. 도보 이 분 거리에 이수역이 위치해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한데요. 사 호선, 칠 호선을 이용하면 다른 호선으로도 쉽게 환승할 수 있어 서울, 경기 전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 분 이내로 강남 순환도로에 진입할 수 있으며 서리풀 터널로 서초, 강남까지 직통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자차를 소유한 분도 원하시는 곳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학세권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단지 옆으로 삼일초등학교가 있으며 남성초등학교, 사당중학교, 경문고등학교, 서문여자고등학교 등 초중고교가 모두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위치해 자녀 통학도 편리합니다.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 인근에는 신세계백화점, 태평백화점, 이마트, 메가박스, 남성 사계시장 등 문화쇼핑시설도 가까운데요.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강남 센트럴시티 등의 시설도 가깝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주거 쾌적성도 우수한데요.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한강공원과 예술의 전당이 있어 산책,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환경을 누리기 좋습니다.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가 위치한 동작구의 부동산 상황도 좋은데요. 현재 동작구는 서초구 재건축 이주 수요 덕분에 전세값이 이억에서 삼억 정도 상승했고요. 당 사업지는 서초구 방배동과 인접하여 동작구의 타동에 비해 높은 평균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한 수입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수역 동작하이팰리스 삼 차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주택홍보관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모집가를 포함한 내부시설, 입지 조건 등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일오삼삼 사공이이, 일오삼삼 사공이이 번으로 전화해 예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